주방에 깔끔한 분위기를 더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소형 그라인더 듀오를 주목해보세요. 큰 그라인더가 차지하는 공간 때문에 답답했던 분들, 소금과 후추 갈 때마다 번거로웠던 경험이 있으셨다면 이제는 걱정 끝. 여러분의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레꼴뜨 전동 미니 그라인더 다크그레이를 소개합니다. 콤팩트한 사이즈로 주방에서 공간 활용은 알뜰하게 자동으로 소금과 후추를 갈아줘서 손목 부담은 싹 날려버리세요. 디자인도 세련되게 어디에 놓아도 조화롭답니다. 두 개 세트 구성이라 더욱 실속 있는 선택이죠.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으시다 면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딱이에요. 주방에서 품격을 높이고 싶나요? 손목에 부담을 느끼며 소금과 후추를 열심히 갈던 시절은 이제 그만. 러셀홉스 전동소금 후추 그라인더가 그 고민을 싹 해결해 줄 거예요. 버튼만 누르면 마법처럼 쉽게 힘들지도 않게 사용할 수 있죠. 내구성도 걱정하지 마세요. 고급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 매일 사용해도 끄떡없고 녹도 안 쓸어요. 그리고 네이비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의 스타일까지 업그레이드할 수 있답니다. 스타일과 편리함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주방에서 마법 같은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 소금과 후추를 갈 때마다 힘들고 번거로우셨나요? 마리슈타이거 프로피 듀오 전자동 소금 후추 그라인더 75ml로 이제 걱정 끝. 내구성 없는 그라인더는 이제 안녕. 적당한 크기의 완벽한 이 제품으로 요리가 더 쉬워집니다. 주방 혁신의 첫걸음을 지금 경험하세요.